끝났어요. 끝났어. 모든 것이 다 끝났습니다. 자, 명연설 한번 해주시기를 부탁합니다. <laughs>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서기까지 쉽지는 않았습니다. 많은 곳에서 제가 연설을 할 때 가서 전광훈 목사님 계시는 광화문에 가서 연설을 좀 해라. 근데 오늘 전광훈 목사님께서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에게 보내주신 환호는 제 눈에 띄는 저 깃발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정선거 사형! 부정선거 사형! 부정선거 사형! 육십 년 전에는 부정선거를 사형으로 다스렸습니다. 저 지금 보이는 세 개의 깃발을 든 저분들, 오 년 동안 저 깃발을 들고 다니면서 많은 수모를 겪었습니다. 그 깃발 한번 흔들어 주시고 모든 분들 환호를 부탁드립니다. 미국에서 좋은 소식이 방금 전에 들어왔습니다. 마이크 존슨이라는 미국 하원 의장이 있었는데 이 하원 의장이 잠시 전에 하원 의장에 다시 당선됐습니다. 우리가 크게 환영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마이클 존슨, 마이크 존슨 이분이 헌법학자로서 지난 대선 때 벌어졌던, 미국의 대선 때 벌어졌던 부정선거에 달통한 분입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일월 이십일, 일월 이십일에 취임을 하게 되면 미국을 비롯한 우리 자유세계가 크게 바뀌는데 그것은 바로 부정선거 척결 운동에 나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원 의장에 다른 사람이 당선됐다면 지금 같이 호흡을 맞추는데 어려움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만 지금 호흡이 잘 맞는 하원 의장과 대통령이 앞으로 미국과 전 세계의 부정선거를 파헤치고 그 책임자를 처벌하고 제도를 바꾸는 일에 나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 의로운 분입니다. 부정선거로 당선된 민주당의 오십이 명의 국회의원들이 합쳐져서 백구십이 명이 입법 독재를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오래전부터 알고 그것을 깨뜨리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검찰 출신인 대통령이 아무리 생각을 해도 지금 각급 선관위원장을 맡고 있는 자들이 모두 판사이기 때문에 검찰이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해도 거기에 서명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심 끝에 나온 것이 바로 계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의로운 계엄을 내란이라고 하면서 지금 탄핵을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이 지금 한남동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어제 우리는 큰 승리를 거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화를 사랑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완력을 써야 될 때도 있습니다. 나쁜 세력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해치려고 할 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완력을 써야 할 때가 있습니다. 정의로운 윤석열 대통령을 해하려고 그를 구속시켜서 와, 완전한 종북 좌파의 세상으로 만들려는 이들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완력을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켜드려야 합니다. 적어도 일월 육일, 적어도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돼서 이제 취임을 하는 일월 이십일까지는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힘을 합쳐 주시겠죠? 보잘것없는 제가 부르심을 받고 바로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은 오 년 전에 새벽 기도에 부정선거에 대한 소명을 받고 지금까지 단 한 길로 걸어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뭐라고 이 자리에 부름을 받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아직도 부정선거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혼자 떠들었을 때 또라이라고 했습니다. 정신 나간 사람이다. 그때 전광훈 목사님께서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초기에 미국에서 이 연설도 같이 하고 방송도 같이 하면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힘을 모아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황교안 총리가 힘을 합했습니다. 그쯤 되면 아홉 시 뉴스 앵커와 최고의 목사와 다음에 총리를 했던 그런 사람, 공안검사 출신의 총리가 함께 얘기를 한다면 믿었어야 했지만 그렇게 하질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어떻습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힘을 가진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저 가만히 보면 똑똑한 사람들이 왜 저런 일을 하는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뽑은 윤석열 대통령마저 대통령까지 나서서 이 나라의 부정선거는 망국의 병이다. 부정선거가 있어서는 우리나라를 종북 좌파의 소나기로부터 지킬 수 없다는 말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민주당에 있었던 의원조차 이번에 부정선거가 있었으니 선거로 가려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부정선거를 얘기하시면, 아니면 여기 계시는 분도 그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부정선거를 얘기하면 세 가지 점에 걸립니다. 첫 번째, 지금이 도대체 어느 시대인데 부정선거를 얘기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육십 년 전에는 하얀 고무신 사주고 막걸리 받아주고 여러분들의 표를 뺏어갔습니다. 그때는 막걸리라도 얻어 마셨고 고무신이라도 얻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한 장에 육천만 원의 가치가 있다고 하는 여러분들의 표는 이자들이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가져갑니다. 그러니 이 부정선거가 어떻게 지금 일어날 수 있느냐, 그런 의문이 들거나 옆에서 얘기하면 얘기해 주십시오. 옛날과 다르다. 지금의 부정선거는 바로 지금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최첨단 디지털 범죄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미국에서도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오십 개 주가 전부 다 각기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 대한민국은 모든 개표기가 하나의 서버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아이티가 발달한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이 선진국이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최첨단 디지털 범죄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감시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짰다는 얘기냐? 답답한 얘기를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이 있으면 뭐합니까? 그 사람들이 투표소, 개표소 안에서 세는 투표의 수는 벌써 조작돼서 개표소 안으로 들어오라는 표를, 표라는 것을 왜 사람들은 모르는 것입니까? 그 표를 아무리 다시 세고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감시를 하려고 해도 그 정보는 이 랜선 아니면 지금 무선통신을 통해서 돌아다니고 있는 그 정보를 우리의 눈으로 어떻게 감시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그런 소리에 속지 마시고 흔들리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아홉 시 뉴스 앵커 하고 청와대 대변인 했던 민경욱이, 다음에 여기 있는 전광훈 목사님, 황교안 총리, 청와대, 아, 트럼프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까지 나서서 부정선거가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컴퓨터를 사용하니 괜찮을 것이다. 컴퓨터는 충직한 기계이긴 하지만 garbage in, garbage out, 쓰레기가 들어오면 쓰레기가 나갑니다. 컴퓨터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구동되고 프로그램은 사람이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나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컴퓨터를 시킨다면 컴퓨터는 최고의 사기가, 사기를 만드는 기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부디 저의 말을 믿어주시고 윤석열 대통령의 말씀을 믿어주시고 여기 계시는 전광훈 목사님의 말씀을 믿어주셔서 지난 오 년 동안, 지난 칠 년 동안 벌어졌던 부정선거에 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리고 제도 개선에 여러분 함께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싸워야 합니다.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이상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지금 심리하고 있는데 탄핵 가운데 내란 부분을 빼자. 그래서 저는 이건 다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내란 부분을 빼면 빨리 진행이 돼서 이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그렇게 해서 대통령 선거에 나갈 수 있는, 나갈 수 없는 그 재판보다 더 빨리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한 그들의 음모였던 것입니다. 우리들이 분명히 알고 그런 일이 벌어지도록, 벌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딱 칠 년 전, 팔 년 전에 바로 저쪽에 있는 헌법재판소에서 삼월 십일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인용이 됐고, 그때 한 분이 그 속이 너무나 상해서 심장마비로 돌아가셨고, 한 분은 기동대 차에서 떨어진 이 스피커를 머리에 맞고 돌아가셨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여섯 분이 분해서 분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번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위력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너희들이 잘못된 판단을 내리면 우리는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무슨 희망이 있어서 싸우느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얘기합니다. 우리는 싸워야 하고 싸워야 희망이 생기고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여러분, 감사합니다.